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십사 시 공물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곳 유엔 평화공원의 제이 기념관에 와 있습니다. 역시 유엔군 위령탑 내에서 위치를 하고, 어, 전시관 내부에는 유가족이 제공한 안장자 사진을 지금 같은 이제 바둑판 형태의 판넬로 전시를 하고 안장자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념품, 그림 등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어, 전면에 보이신 건 아까 이제 그 설명을 드렸던 그 바로 유엔군 사령탑에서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유엔군 위령탑을 친필 휘호로서, 어, 앞에 전면에 새겨놓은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는 한국군 전쟁 당시의 콜트 연혁에 대해서 이와 같이, 에, 내용들을 쭉 해서, 어, 직접 만들어 가지고, 어, 이곳에 삼백사십여 명의 호주 전사자의 명단을, 어, 우리가 육이오 전쟁 당시에, 에, 싸운 참전용사를 추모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이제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아, 두 번째는 이제 주묘역에 저희가 봤던 내용들입니다. 역시 이제 기념관 위쪽으로 해서 추모관과, 어, 아까 이제 최초에 있던 그 추모 영령비 포함해서 위에 이제 그 상징구역 내에 있던 그런 많은 우리나라 참전국들에 대한 그 사진들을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서는 이제 영국 안장자, 아, 쌍둥이 형제가 그 생전의 모습을 토대로 해서 쓴 글이고, 이쪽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매년 기념일 날 이와 같이 참전해서 이천육 년 시월 십일 날 유가족 아들내가 방문한 모습, 그다음에 영국의 참전전 주요 역할들에 대해서 쭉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시신 발굴팀으로 근무했던 제임스 그룬티 씨가 팔십팔 년 매년이 유엔 공원을 김도하고, 음, 전우들이 묻힌 곳에 다시 오겠다라 해서 오월에 약속을 하면서 꼭 오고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이 전시관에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쭉 전시를 해서 저희는 이제 어떤 제이 전시관에 또 마치고, 어, 이어지는 또 다음 코스로 한번 이어지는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